십일 번 <clears throat> A가 삼 콤마 육, B가 육 콤마 영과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구다. 점 P가 이 원을 움직일 때 삼각형 에이비피의 무게중심의 자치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일어났네요. 자, 이 점 P의 무게중심을 <clears throat> 점 P의 자치를 구하라. 어, X, 어, 이게 X, 야 돼. 이, 이, 이 점의 자치가 아니잖아. 이거는 점 P는 모르니까 A, B를 잡고 이 무게중심을 G를 <clears throat> X, Y로 잡자. 무게중심. 됐나?
네.
그러면 이 점 P는 <clears throat> 점 P는 이 원 위를 움직인다 했으니까, 이 위를 움직인다 했으니까 대입할 수 있죠.
네.
대입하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구 이렇게 돼. <clears throat> 맞죠? 됐나? 이때 에이비피의 무게중심 찾으라 했거든. 그럼 에이비피의 무게중심 얼마고 이거?
삼분의
무게중심 이거 하나? 삼분의 삼분의 에이비피 이거 저거 세 개 다 더해라.
구 플러스
어, A 플러스 구, 그 다음에 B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네.
네.
맞죠?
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A, B는 식을 하나 만들어지가 있죠.
네.
그런데 이 X, Y는 식이 없잖아. 그런데 요놈하고 같은 게 요거 만들어놨잖아. 그러면 X는, X는 뭐와 같아? 삼분의 A 플러스 구와 같고 Y는 삼분의 B 플러스 육과 같죠. 맞나?
네.
근데 문제는 요놈의 자체를 엑스와이에 관한 식으로 바, 바꿔내야 되잖아. 자체의 방정식 만들려면은. 그래서 X는 A하고 연관이 있고 Y는 B하고 연관이 있으니까 이놈을 정리한다. A에 대해서. A에 대해서 정리하면 얼마고? 삼 엑스 마이너스 구. 이거는 B에 대해서 정리하면은 삼 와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네. 맞죠? 근데 A하고 B는 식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요 놈의 식에다 이걸 대입하는 게야. 대입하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구의 제곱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은 구 이렇게 되겠네.
됐나? 요거 삼 묶어내야 되고, 삼 묶어내면 구 가로에 x 마이너스 삼 제곱, 요것도 삼 묶어내면은 제곱이니까 구, 구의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는 구 이래 되겠네. 구, 구, 구가 다 같으니까 구를 약분시키니까 제곱은 일 이렇게 되겠네. 요게 무게중심 x, y의 자취의 방정식. 중심이 삼, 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 된다 이 말이야. 이런 것을 뭐라 부르냐 하면은 여기서 이 에이비를 매개 변수라고 부른디. 매개 변수. 무슨 말이냐? X하고 Y를 요놈의 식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지금 요 식까지 요거는 무게중심을 가지고 식을 만들어내는 게 없어. 식이 없어. 그런데 이걸 구해보니까 A와 B에 관련된 식으로 표현할 수 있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연관성이 없는 것을 A와, X는 A하고 연관시키고 Y는 B하고 연관시켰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연결시켜주는 역할이 있다. 그게 매개라. 그래서 매개 변수, 이 방정식은 매개 변수 방정식이라고 부른대. 매개 변수 방정식. 많이 나온다 이게. <clears throat> 원래는 이게 나중에 옛날에는 이게 변환이라는 게 있었는데 뭐 일 차 변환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책에서 안 나온대 이거. 빠져버렸다. 뭐 이과 책에는 나왔는데 지금 바뀐 책에는 어디 된지 모르겠네. 책이 다 안 나왔어. 못 봤어. <clears throat> 됐나? 벌써 됐나?